비 오는 비엔나. 지금 케이크 먹으러 가요. 유나 무슨 케이크?
자허토르테.
추워 죽는 줄. 줄이 너무 길다, 그치?
응.
나 여드름 어떡해, 미친. No! 몇 분 기다리셨나?
우리 한 삼십일 분. 여기는 호텔이잖아.
충격 실화. 메뉴판. 고심서윤.
응, 나는 이거. 이거 어떻게 읽냐? 사카?
자허.
자허 멜란트.
여긴 아인슈페너가 끝내줘.
This is an Einspänner. Thank you, thank you.
아인슈페너, 아인슈페너. 어, 어, 된다. 속이 너무 부드러워서 쑥쑥 들어가는 맛. 안 돼. 케이크를 먹어야 한다고. 너무 달아. 과일이 빵 전체에 녹아있는 느낌? 내가 살면서 먹은 것 중 제일 단 거 top ten 안에 드는 듯.
진짜?
응. 지금 뭐하냐, 우리? 빤스런? 나른한 오후 with 서윤의 겨드랑이. 집으로 빤스런 하려다가 앉아있어요.
왜 이렇게 아파 보이게 나오냐?
그래?
응.
너 진짜 아프잖아.
아, 맞아.
여긴 굉장히 깨끗한 도시.
D A D I got by myself.
Me!
I know I call myself.
Far, a long, long way to run. So I need a pulling thread. 나 이거 뮤지컬 했었어.
안 돼. 아, 진짜?
내가 레 역할이었다고.
아, 진짜?
여러분 안녕. 돌아온 두루비와 서윤이. 서윤씨, 오늘 어디 가요?
네? 오늘 모짜르트 공연을 보러 가요.
모짜르트 공연을. <laughs> 어머. <laughs> 저희가 드디어 모짜르트 공연을 보러 갑니다. 모짜르트랑 요한 스트라우스랑 등등이 있어요. 오늘 저희가 잘 보려고 좌석도 되게 좋은 데 해놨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힐링, 힐링 공연이 될 거예요.
오로지 저희만 행복을 위해 오늘 남은 하루를 쓸 거예요. 맛난 것도 먹고, 왜냐면 지금 배고프니까. <laughs> 신나봐요. 비엔나 신호등 가는 길. 지금 끔찍한 일이 있었어요. 저희, 저희 오케스트라 봐야 되는데 딴 데 가고 있었어요.
아니,
아, 못 볼 뻔?
그지?
큰일 날 뻔?
살려줘. 트램이 왔다. 잘 왔다. 어머, 가야 돼. Fancy. This is what we call fancy.
One program for each and one C D for each of you.
와, thank you. 우와, 별거 다 받았어. 왜, 왜 앞에 아무도 안 앉을까? 모르겠지만 들어보도록 해요. 여러분, 오케스트라 봤어요.
재미있었더라.
<laughs> 느낀 점은 내 오케스트라를 본 건지 뮤지컬을 본 건지 모르겠다. <laughs> 그리고 저희가 맨 앞에 앉아가지고 보기가 좀 힘들긴 했거든요. 근데 막 그 노래하시는 분이랑 눈 맞추고 그랬어요. 상황극을 막 하더라고요. 막 연주 틀리는 상황극. 또, <laughs> 갑자기 총을 쏘는 거예요.
총을 쏘고 막
<laughs> 그래 진짜.
갑자기 쎄 두드리고.
연주자들이 갑자기 노래할 때도 깜짝 놀랐어.
하!
나 그때 눈 감고 감상하고 있었거든? 어. 근데 깜짝 놀란 거야.
갑자기 하!
진짜 깜짝 놀라서 눈을 떴는데 누가 나 보면서 웃고 있었어.
아 진짜.
어, 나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무슨 일인가? 그래서 재밌었다. 완전 추천. 완전 개추천. 아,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소연이 배 안 고프대요.
아 근데 또 뭐 먹으면 먹지.
아, 그래? 응. 소연이랑 피자 먹으러 왔어요. 너무 굶주리기 때문에. 옴뇸뇸.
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야, 이거 어떡해? 이거 테이크아웃 해달라 해야겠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다. 손으로 먹어도 되나?
올리브 오일인가?
와, 미쳤네. 어, 어떻게 리코타치즈 이렇게 샐러드 마냥 맛있을까? 재료 이렇게 아끼지 않다니. 감동받았어요.
음, 응.
맛있지? 정말.
이거 다 먹으면 진짜 배부르겠다.
여기 휴지가 없지? 손으로 먹지 말란 뜻인가?
손 쪽쪽 빨아 먹으라는 뜻인가?
저리야! 배불러 죽어.
외국에도 꽁다리 남기는 사람도 있을까?
아, 있어, 있어. 봤어, 봤어.
응.
할머니가 남기는 거 봤어.
내일은 서윤이랑 또 케이크 먹기. 거기 가서 또 커피랑 케이크 하고. 내일은 어디 가지? 유나 내일 묘지 볼래?
왜 이렇게 묘지를 좋아해?
나 약간 그런 creepy한 거 좋아하잖아. 해가 이런데. 피자 배달 부. 얘들아, 피자 들고 가는데 여기 남자 두 명이 놀렸어요. 피자, 피자 good 이러면서 갔어요. <laughs> 나는 피자 내비게이션 오늘 놀림거리가 되었다. 길을 다 찾았다.
피자 삐리삐리.
호텔 왔다. 오두룹 구독해라 비리비리.